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10월 13일 금요일 오후 6시 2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6시가 되기도 전에 날이 어두워졌고 지금 이 시간에는 완전히 밤이 되어 있습니다. 성남재개발 신흥 1구역, 네, 오랜만에 소액투자, 신흥 1구역은 소액투자를 5억 이하로 잡았습니다. 소액투자금 다가구주택 급매물 2023년 10월 13일 오늘 금요일 현재 여러분께 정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성남재개발 신흥 1구역은 더 팰리센트라는 브랜드로 지어지는 것 같고요. 신흥 1구역 여러가지 컨셉 중에 테라스하우스, 네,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신흥 1구역 급매물 동향을 먼저 보고 지나가겠습니다. 네, 신흥 1구역의 급매물 동향 화면을 조금 키워볼까요? 네. 신흥 1구역에 20평 부근의 매물이 총 19개 정도가 있는데요. 일단 6억 미만, 6억 미만이면은 우리가 자금조달 계약세를 신경 쓰지 않아도 되죠. 6억 미만의 매물이 4개가 있습니다. 5억 5천, 5억 5천, 5억 8천, 5억 9천 있는데, 첫 번째 5억 5천 매물은 단층 주택이고 보증금이 6천만 원 끼어 있어서 4억 9천만 원이라는 적은 금액으로 투자가 되네요. 2번 매물은 2층 주택인데 보류가 되었고요. 3번 매물 5억 8천만 원에 보증금 3천만 원에 월세 80만 원에서 5억 5천으로 투자가 가능하고요. 4번 매물 5억 9천만 원에 보증금 3천만 원에서 5억 5천700만 원에 투자가 가능합니다. 6억에서 6억 3천까지 매물이 8건이 있네요. 예, 그 중에 2건은 보류, 2건은 완료. 그래서 6억 매물과 6억 1천 매물은 지금 소진이 되고 없네요. 예, 6억 2천 매물 보증금 1억 3천 들어있어서 4억 9천에 투자드린 매물 하나 남았고요. 6억 3천 매물, 6억 3천 매물도 6m 도로변에 있는 매물, 살아있고요. 가장 수익성이 좋아 보이는 12번 매물요. 12번 매물. 개별주택 가격이 2억 6,200만 원으로 상당히 높은 매물, 월세 많이 나오는 이 매물도 보류가 되었습니다. 평당 3,072만 원이었는데요. 13번 매물도 보류가 되었네요. 대지지분이 20.5평으로 좀 큰 매물들 두 개가 보류가 됐습니다. 6억 5천만 원 매물 두 건이 보증금이 실하게 들어있어서 5억 미만으로 투자 가능한 게 두 건이 있고요. 6억 7천만 원 매물, 7억 매물에 보증금이 2억 7천만 원 들어서 초소액으로 극소액으로 4억 3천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었던 21세기산 4층 주택도 보류가 되었군요. 예, 대지가 28평 아주 크고 공시가격이 3억 7천만 원인 매물, 보증금 2억 5천만 원 들어있는 9억짜리 매물은 아직까지 거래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19번 매물 1+1 가능했던 매물 6억 2천만 원짜리는 거래가 완료됐고, 또 다른 6억 2천만 원에 1+1 가능한 매물이 새로 매물로 나왔습니다. 이 매물은 6억 2천만 원이어서 좋은 조건인데 보증금이 3천만 원에 월세 105만 원, 그래서 투자금이 아주 작지는 않습니다. 21번 매물 104, 59 가능한 매물요. 26.5평 대지, 예, 9억 5천만 원인데 보증금 2억에서 7억 5천만 원, 104, 59가 가능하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성남재개발 신흥1구역 소액투자 급매물 5억, 투자금 5억 아래에서 할 수 있는 매물 정리해 보겠습니다. 몇 개 되지를 않아요. 4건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매물, 예. 첫 번째 매물 소액투자. 소액투자라는 건 과연 얼마를 얘기하느냐? 소액투자 5억 아래 4억 7천만 원. 현재 신흥 1구역에서 최소 투자금이 4억 7천만 원이네요. 4억 7천만 원 투자가 가능하고 프리미엄이 2억, 예, 초급매물 임계점이 2억, 지분 20.3평, 예, 큰 편입 매물이 있네요. 신영동 4600번지대에 있고요. 지상 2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도가격 6억 5천만 원은 평당 3,202만 원에 해당하고요. 보증금 1억 8천만 원을 빼니까 4억 7천만 원이라는 소액 투자가 가능합니다. 금년도 개별주택 공시가격 2억 3,900만 원과 금년도 개별 공시지가 325만 6천원 제곱미터당요. 이거를 감안하면 내년 하반기에 있을 감정평가에서 4억 4,600만 원이 예상이 되니까 근본 6억 5천만 원에 구입을 하신다면 초급매물 임계점에 있는 2억의 프리미엄으로 구입할 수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으로 내년 이때쯤 있을 관리자 분양에서 전용 84제곱미터를 신청했을 때 예상되는 분담금은 약 2억 500만 원입니다. 6억 5천만 원에 매입해서 2억 500만 원에 분담금을 낸다면 총 8억 5,500만 원으로 전용 84제곱미터 더팰리센트 아파트가 확보가 되고요. 7년 후인 2030년에 입주 예상 시세가 14억 5천만 원이니까 7년간 약 5억 9,500만 원의 수익이 기대되는 그러한 투자 물건이네요. 두 번째 적은 투자금, 4억 8,500만 원이 필요한 물건이네요. 4억 8,500만 원. 신흥동 5,300번지에 있는 역시 지상 2층 물건이고요. 대지가 18.9평입니다. 매도가격 6억 5천만 원은 평당 3,438만 원 정도고요. 보증금 1억 6,500에 월세 25만 원 나오네요. 6억 5천만 원에서 보증금을 제하면 현금투자 4억 8,500만 원이고요. 금년도 개별주택 공시가격 2억 700만 원과 금년도 개별공시지가 제곱미터당 289만 9천 원을 감안하면 내년 이맘때 쓸 감정평가 예상액이 3억 8,600만 원요. 그렇다면 6억 5천만 원에 구입하신다면 초기 프리미엄 2억 6,400만 원을 지불하고 확보하는 게 되겠습니다. 전용 84제곱미터 내년 이맘때 신청했을 때 부담할 분담금이 2억으로 계산되네요. 6억 5천만 원을 구입해서 2억의 분담금을 담보해야 전용 84제곱미터 아파트가 확보되고요. 전용 84제곱미터 확보 원가가 8억 5천만 원, 7년 후에 입주 예상 시세가 14억 5천만 원이니까 7년간 약 6억의 기대 수익으로 투자하는 그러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물건 보겠습니다. 세 번째 물건은 4억 9천만 원이 필요하네요. 신흥동 4800번지대에 있고요. 대지 19.2평, 매도가격 6억 2천만 원에 보증금 1억 3천만 원에서 현금투자 4억 9천만 원입니다. 평당 3,228만 원이고요. 금년도 개별주택 공시가격 2억 3,500만 원과 개별공시지가 제곱미터당 321만 9천 원을 감안하면 내년 이맘때 있을 감정평가에서 4억 3,800만 원이 예상되니까 초기 프리미엄으로 1억 8,200만 원밖에 요구를 하지 않는 아주 착한 매물입니다. 예, 이 물건으로 내년 이때쯤에 더팰리센트 84제곱미터 아파트와 바꾸려고 하면 예상되는 분담금이 2억 1,400만 원요. 6억 2천만 원을 구입해서 분담금 2억 1,400만 원을 기꺼이 받아들이신다면 전용 84제곱미터 확보원가가 8억 3,400만 원이고요. 2030년 7년 후에 입주 예상 시세가 14억 5천만 원이기 때문에 7년간 약 6억 1,600만 원의 수익이 기대되는 그러한 투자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매물입니다. 신흥일동 4800번지 되어 있는 단층주택이네요. 대지가 16.3평 좀 작기는 하지만 대지가 작다고 해서 어떤 평형신청을 못하는 그런 거 없습니다. 예, 평형신청은 자유롭게 경합이 발생하면 그때 경합이 발생한 평형에서만 감정평가액 순으로 순위가 정해지죠. 5억 5천만 원, 예, 합리적으로 나왔어요. 예, 1975년에 사용 승인되었고요. 5억 5천만 원. 일반 분양가랑, 이게, 요거를 수정을 해줘야겠네요. 수정을 해야겠습니다. 수정을요. 신흥1구역, 예, 신흥1구역, 4천 단층주택 4883요. 예, 분양가 같은 것들을 수정을 했지요. 예, 요게 맞습니다. 그래서 전용 84제곱미터를 신청하는데 예상되는 분담금이 약 3억 1,500만 원, 5억 5천만 원에 더해주면은 8억 6,500만 원으로 전용 84제곱미터를 확보하고요. 7년의 입주 예상 시세가 14억 5천만 원이라면 7년간 기대되는 수익이 5억 8,500만 원이 되는 그러한 투자 수익이 되겠습니다. 수정을 마쳤고요. 실거래 보겠습니다. 10월 들어서 실거래가 어떻게 되나요? 실거래가 7월에 4건, 8월에 3건, 9월에 6건, 13건으로 3분기고요. 10월 들어서 4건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